안녕하세요. 역사의 뒤안길에 숨겨진 이야기, 그리고 우리 삶을 관통하는 깊은 지혜를 탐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상상조차 하기 힘든 절망의 끝에서 가장 눈부신 희망을 발견한 한 여성의 경이로운 여정을 따라가 보려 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된다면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 여러분의 나눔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삶에 늘 평화와 은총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체험담을 넘어 삶과 죽음, 영혼과 우주에 대한 근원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마약 중독, 빈곤, 그리고 깊은 상처로 얼룩진 삶을 살던 한 영혼이 죽음의 문턱에서 겪게 된 임사체험, 그리고 그 이후 180도 달라진 삶에 대한 생생한 기록입니다. 이제 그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겠습니다. 매일 저의 삶을 지배했던 것은 헤로인, 필로폰, 케타민, 환각버섯, 그리고 제 몸은 마치 온갖 약물들을 그날도 저는 어김없이 약에 취해 있었습니다. 산더미처럼 쌓인 빨래를 해야 한다는 사실이 너무나 지루하고 따분하게 느껴 제 삶은 언제나 그런 식이었습니다. 불편한 감정이 찾아오면 대화로 풀기보다는 약으로 잊고 곧 부모님 역시 마약 중독자셨고 가난과 폭력이 일상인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저는 그 지긋지긋한 가난과 하지만 결국 저 또한 가족들이 걸어간 그 길을 똑같이 따라 걷고 있었습니다. 20살 무렵 부모님은 함께 극단적인 선택을 하셨습니다. 그 끔찍한 현장을 발견한 것은 저와 제 여동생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제 안에는 두 개의 목소리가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하나의 목소리는 이제 약을 끊어야 해. 약이 너의 부모님을 죽였잖아라고 이게 부모님이 내게 남긴 유산이야. 이 고통을 잊을 수 있는 건 약밖에 없어라고 속삭였습니다. 결국 저는 고통을 택하는 대신 고통을 마비시키는 길을 선택했고 그 후 10년이 넘는 세월을 더욱 깊은 중독의 늪에서 허우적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빨래를 하기 빨래방에서 세탁기에 동전을 넣고 있는데 갑자기 온몸에 이상한 전율이 흐르기 시작했습니다. 좋은 느낌의 전율이 아니었습니다. 거대한 파도가 저를 덮치기 직전에 온몸의 세포가 비명을 지르는 듯한 끔찍한 저는 무언가 아주 잘못되었다는 것을 주변의 건물들이 무너져 내리고 세상이 온통 녹색의 매트릭스 코드로 보이는 환각 속에서 간신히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닫는 순간 제 몸은 그대로 바닥에 무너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제 의식은 육체를 빠져나와 바닥에 쓰러져 있는 제 자신을 내려다보고 있었습니다. 임사체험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라는 유체이탈을 경험한 것입니다. 그 순간부터 제가 살면서 저질렀던 모든 거짓말, 도둑질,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주었던 깊은 상처들이 순식간에 제게로 되돌아왔습니다. 특히 제가 약물로 유인하고 조종하며 고통을 안겨주었던 수많은 여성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 그들의 아픔과 세상은 어둡고 밀도 높은 곳, 저는 아, 나는 죽었구나. 그리고 이곳 평생 신의 존재를 부정해온 무신론자였지만 눈앞에 펼쳐진 지옥의 광경은 제가 상상했던 그 어떤 것보다 끔찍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부모님이 마지막 순간을 맞이하던 그 장면 속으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제 관점이 아닌 부모님의 관점에서 그 모든 것을 경험해야 했습니다. 약에 중독되어 삶의 모든 희망을 잃고 서로에게 마지막 유서를 써주고 죽음이 다가오는 순간 서로를 부둥켜 안는 그 처절한 고통과 배신감이 온몸을 갈기갈기 찢는 듯했습니다. 그 끝없는 고통의 한가운데서 문득 돌아가신 아버지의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아주 선명하고 아버지는 제게 계속해서 속삭였습니다. 너는 이 우주의 모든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단다. 너는 이 우주의 모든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어. 저는 그 말을 믿을 수 없었지만 아버지의 목소리만큼은 믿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그 목소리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저를 짓누르던 칠흑 같은 어둠이 걷히고 제 눈앞에는 눈부신 빛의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저는 마치 우주선의 갑판 같은 곳에 서 있었습니다. 제 주변에는 인간의 형태를 하고 있지만 성별이나 특징 없이 오직 빛으로만 이루어진 수천 개의 다른 영혼들이 함께 있었습니다. 그곳에서 저는 제 영혼이 이 땅에 오기 전에 제 삶을 미리 계획했다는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영혼은 중독, 회복, 그리고 영적 각성이라는 인생의 중요한 전환점들을 스스로 선택했던 것입니다. 그곳은 마치 거대한 슈퍼마켓과도 같았습니다. 진열대에는 유년기의 상처, 가난, 중독과 같은 온갖 종류의 삶의 체험들이 거대한 시리얼 상자처럼 놓여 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제 영혼은 이 지구라는 학교에서 더 큰 배움과 성장을 얻기 위해 기꺼이 그 무겁고 고통스러운 체험들을 제 카트에 담고 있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순간은 제가 유년 시절의 성적 트라우마라고 적힌 상자를 집어들었을 때였습니다. 그 상자에서 작은 빛의 구체가 나와 제 앞에 섰습니다. 그것은 어린 시절 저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준 남자의 영혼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곳에서 우리는 서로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서로의 성장을 돕기 위해 그 역할을 맡기로 약속한 영혼의 동반자였으며 깊은 사랑으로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이 모든 체험들이 단순히 고통이 아니라 용서라는 위대한 과업을 이루기 위한 영혼의 선택이었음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놀라운 진실 앞에서 제 평생을 짓눌러왔던 피해자라는 의식의 사슬이 산산조각 났습니다. 저는 더 이상 제 환경의 희생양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제 현실을 창조하는 신성한 공동 창조자였습니다. 그곳의 시간은 지구의 시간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제가 겪은 이 모든 경험은 지구의 시간으로는 약 8시간 정도였지만 그곳에서는 마치 찰나의 순간처럼 혹은 영원의 시간처럼 느껴졌습니다. 모든 것을 깨달은 저는 그곳에 영원히 머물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빛의 존재들은 제게 돌아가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저는 망가질 대로 망가진 제 육신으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고, 그 끔찍한 삶을 다시 살고 싶지 않다고 발버둥 쳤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제게 또 다른 선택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것은 갓 태어날 한 아기의 몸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아기의 삶 역시 제가 선택했던 것과 비슷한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자신이 없었습니다. 결국 저는 제 원래의 몸으로 돌아가기로 결정했습니다. 빛의 존재들은 제게 말했습니다. 내 삶의 전반부는 훈련소와 같았다. 누구도 훈련소를 좋아하지 않지. 하지만 이제부터 시작될 내 삶의 후반부는 너의 사명을 수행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너는 안전하게 보호받고 지지받을 것이며 수많은 영혼의 동반자들과 함께 영적인 자각 속에서 살아가게 될 것이다. 우리를 믿어라. 그 말을 끝으로 제 의식은 다시 욕실 바닥에 쓰러져 있던 제 몸 안으로 돌아왔습니다. 눈을 떴을 때 저는 이 모든 것이 그저 약에 취해 꿈끔찍하고 기나긴 환각이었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너무 취해서 신과 대화하고 내 인생을 계획했다고 믿다니 정말 미쳤구나. 하지만 그날 이후 제 삶에서는 믿을 수 없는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약을 팔던 모든 공급책들이 바로 같은 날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모두 갑자기 신앙에 귀의했다거나 아버지가 되었다는 등의 이유를 대며 저와의 연락을 끊어버렸습니다. 어렵게 다른 경로로 약을 구해도 그 약은 효과가 없거나 비에 젖어 못 쓰게 되거나 주머니에 구멍이 나 있어 잃어버리는 등 온갖 기이한 일들이 발생했습니다. 우주는 제가 더 이상 과거의 길을 걸을 수 없도록 아주 좁고 명확한 길로 저를 밀어넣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저는 그것이 축복인 줄도 모르고 우주가 저를 미워하고 벌을 내리는 것이라 생각하며 절망했습니다. 결국 약을 구하지 못해 끔찍한 금단 증상에 시달리던 사흘째 되던 날, 저는 침대에 누워 죽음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몸을 움직일 힘조차 없어 스스로 목숨을 끊을 수도 없는 무력감 속에서 저는 또다시 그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고치고 싶은 것을 요청하여라. 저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제가 아는 의학 지식을 총동원해 소리쳤습니다. 제 뇌의 고통 수용체와 신경 전달 물질을 고쳐주세요. 더 이상 헤로인에 대한 육체적 의존에서 벗어나게 해주세요. 그러자 목소리는 제게 편안히 누워 10부터 거꾸로 세라고 말했습니다. 제가 숫자를 세자 제 머리 위에서부터 발끝까지 강력한 에너지가 제 몸을 스캔하듯 훑고 지나갔습니다. 몇 시간 후 제가 잠에서 깨어났을 때 제 몸을 지옥처럼 괴롭히던 모든 금단 증상이 거짓말처럼 사라져 있었습니다. 고통은 없었고 오직 평화만이 가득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제가 경험했던 모든 것이 환각이 아니었음을, 그것이 바로 제 삶의 진정한 전환점이었음을 깨달았습니다. 저는 마침내 제 삶의 사명을 받아들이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믿기 힘든 이야기는 한 여성의 특별한 경험담이지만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 각자의 삶이 설령 그것이 고통과 시련으로 가득 차 있다 할지라도 그 안에는 우리 영혼의 성장을 위한 신성한 계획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리고 가장 깊은 어둠 속에서도 우리는 언제나 빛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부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삶의 작은 위로와 성찰의 계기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두의 삶에 신의 은총과 평화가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합니다.